안녕하십니까, 슈퍼베이트의 이현욱입니다. 지금 일단 덕산항 방파제 중간까지 넘어왔는데요. 크게 뭐 갈매기가 수면을 쫓는다든지 삼치의 boiling 같은 게 전혀 목격되지 않고 있어요. 그래도 일단 뭐 조류띠나 이런 게 보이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덕산 방파제 끝발까지 거의 다 왔을 때 멸치가 움직이는 걸 목격을 했어요. 번쩍번쩍하고 이제 수면에서 뛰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여기서 먼저 시작을 해보려고 내려왔고요. 지금 사용하고 있는 루어는 시마노사의 콜트 스나이퍼 사용 중입니다. 35g 사용 중이고요. 딱히 뭐 boiling이나 이런 게 보이진 않아서 먼저 바닥을 먼저 찍어보고 있습니다. 첫 캐스팅인데 삼치가 기분 좋게 덜컥 하고 물어줬으면 좋겠습니다. 바로 뒤에까지 따라왔었는데 한 번은 바이트 받았다가 바로 빠져버렸고요. 싱글 훅이라서 조금 히트! 아, 빠졌어. 히트! 바로 히트! 오! 오, 힘을 좀 씁니다. 삼치 같은데요? 자, 오늘의 대상어인가? 아! 힘을 좀 씁니다. 네, 삼치입니다. 우라차! 오, 씨알이 괜찮네요. 야, 오늘의 대상어입니다. 자, 오늘의 첫수 삼치입니다. 여기는 울진 후포에 위치한 갓바위라는 곳인데요. 관광지로 되게 유명한 곳이면서도 낚시인들이 많이 찾는 곳이에요. 이 갯바위의 끝발까지 나가면은 수심도 꽤 깊고 조류도 많이 세가지고 회호성 어종부터 뭐 무늬 오징어, 뭐 flatfish 다양하게 어종들이 동해에 사는 거의 모든 어종이 여기서 나온다고 보면 돼요. 그래서 일단 여기로 먼저 도전해보러 왔습니다. 아마 여기 앞쪽에 좀 쇼어지깅을 해볼 만한 자리가 비어 있어서 이쪽으로 건너왔습니다. 자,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
히트! 오우! 자, 히트했습니다. 오우, 무슨 고기지? 오우! 삼치다! 으악! 와! 자, 마찬가지로 여긴 좀 옆바람이에요. 맞바람까지는 아니고. 그래서 42g의 지그를 이용해서 시마노사의 콜트 스나이퍼 42g을 이용해서 최대한 멀리 해가지고 멀리 캐스팅을 한 다음에 이제 one jerk죠. One jerk를 하고 pulling, one jerk pulling, one jerk pulling 할 때 폴링 순간에 딱 받아 먹더라고요. 아, 뭔가 어려운 상황에서 잡아가지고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 <laughs> 자, 기분 좋게 한 마리가 나왔으니까 탄력 받아서 몇 마리 더 낚아보겠습니다. 지금 가까운 곳에 조류 띠가 보여요. 그래서 이 띠를 지나오면서 아무래도 바이트가 들어온 것 같은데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와, 저 띠에 조류가 어마어마하게 빠르네요. 그냥 막 42g도 대굴대굴 굴러갑니다. 히트! 아. 자, 2연타입니다. 아. 자, 저 조류띠를 지나오면서 역시 예상했던 대로 바로 바이트가 들어왔어요. 이번에도 씨알 좋은 삼치인 것 같습니다. 아, 모습을 드러냈네요. 아, 오차차, 나와라 나와라. 우와. 자, 이번에도 삼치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자, 역시 가을에 만날 수 있는 가장 쉬운 어종 중 하나인 삼치입니다. 파이팅도 아주 재밌고요. 만나기도 생각보다 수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십시오. 네, 오늘은 동해권에서 만날 수 있는 생활낚시 어종들을 낚기 위해 이렇게 영덕 삼척 이쪽 라인으로 와봤습니다. 동해권 단골 손님으로는 이제 삼치와 무늬 오징어가 있는데, 삼치는 마리수가 좀 많이 나왔지만 무늬 오징어는 아쉽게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. 중간중간 무늬 오징어 낚시를 하는 분들을 만났었지만 역시나 개체를 확인할 수는 없었고요. 그래도 삼치가 사이즈는 작지만 마리수가 나와줘서 즐거운 낚시를 할 수 있었습니다. 이제 해도 많이 저물어 가는데 저희도 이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삼치를 이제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맨손으로 이제 바늘을 빼려고 하시는 분들이 참 있어요. 저도 옛날에 그랬다가 진짜 크게 찢어졌거든요. 이빨이 뭐 이런 30파운드 목줄 같은 거는 한 방에 잘라버릴 만큼 강하기 때문에 꼭 립 그립과 plier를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